맹이와
순이. 안녕. 님들 hi.
안녕. 들리려나 모르겠다.
들리겠지? 우리 이렇게 많이 찍었어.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퀸. 예? 퀸 가비왈 11월 1일부터 그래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
크리스마스다. 하지만 오늘은 11월 16일이고 38,200원. <laughs>
물론 저희가 쓰는 생활용품은 좀 빼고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일단 트리부터 할까?
갑자기 확 불안한 생각이 들었는데 트리가 막 되게 생선 뼈다귀처럼 듬성듬성 있진 않겠지?
거기 걸려있는 것만큼은 있겠지. 일단 얘는 60cm짜리 3,000원입니다. 트리 크기에 비해서 좀 과하게 산 것 같긴 한데.
남으면은 집 여기저기다가 또 하면 되지.
아, 슬픔이 PD왈 트리는 이걸 펼치는 것부터 시작이다. 트리 매니저!
Where are you?
빨리 만들어! <laughs> 근데 제가 생각해도 크리스마스 꾸미기는 10월 말부터 해도 돼. 왜냐? 크리스마스까지의 유통기한이 두 달도 채 되지 않는다는 얘긴데 10월 말부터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 누릴 수 있을 때 왕창 누리고 크리스마스 끝나자마자 바로 철거. 완성!
나쁘지 않네.
좀 짜치는 맛이 있죠. 그게 다이소의 매력이고 다이소를 비난할 순 없습니다. 왜냐? 3,000원이기 때문에. 발받침
3,000원, 3,000원, 3,000원.
3,000원, 3,000원, 3,000원.
3,000원, 3,000원.
자, 트리는 나가리!
먹어버리기.
저는 여러분 장식할 때 여러분은 별부터 꽂고 시작하나요? 별을 마지막에 하나요?
나는 별 마지막.
난 별부터 꽂고 하는 스타일.
왜냐면 다 꾸며놓고 마지막에 화룡점정 느낌으로 딱 별을 올리는 스타일이라서.
트리에 비해서 너무 과한데?
아니야, 과하게 하면 돼.
일단 트리의 기본은 요거죠.
ASMR? 다이소. <laughs>
<laughs> 아, 전구부터 달자.
나 맞다. 전구를 일단 자리를 잡아야 돼.
전구는 5,000원. 트리 크기에 비해서 전구가 좀 과할 것 같긴 한데.
빽빽하게 <laughs> 꺼내보니까 맞네.
한 사람도 당황했다고 한다.
<laughs>
저희 집에 다 감아도 될 만큼 많은데요?
몇 미터야?
100m.
100m. 아, 12m.
아, 12m.
심하게 긴데?
1200cm.
응.
좀 과한데 이거 어떡하지?
너무 기네. 미친듯이 칭칭 감아야 되나?
한번 해볼까 일단? 어디 한번 켜볼까 일단?
건전지 없겠지? 건전지 통은 크레모아 같이 생겼네. <laughs>
눈뽕 타임!
어우.
눈뽕이 하나도 안 되잖아.
더 감아도 되겠는데?
불을 꺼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? 좀 더 감아도 되겠다 진짜로.
응, 다 감은 것만큼 더 감아도 될 것 같아.
크리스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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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
이제 ornament를 일단 작은 거부터. 우와, 벌써부터 가루가 존나 떨어진다. 어떡해, 전구가 너무 많이 걸려서 걸 수가 없어. 다음은 좀 더 큰 볼. 트리 크기에 비해서 욕심이 좀 과했던 것 같기도 하다.
많이 과했어.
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악착같이 하면 충분히 돼. 개위. <laughs> 귀엽죠? 이게 또 사방에 달면 또 다 될걸? 충분히? 부족한데 이제 채워넣으면 돼. 이거는 펠트 할아버지 장식 양말.
아, 신발이네.
신발입니다.
미니 신발 장식.
예? <laughs>
키네? 어, 괜찮을 것 같아.
아,
너무 튀네.
이렇게 한번 자를까?
잘라서 두 군데다가 할까?
다음은 케이크 장식. 크리스마스도 케이크거든요. 끝! 다 했어. 그거 그냥 다 이제 붙일까 같이?
응. 그럴까?
너무 이거까지 하면 좀 과할 것 같긴 하거든 여기에.
그리고 좀 묵직해.
응. 얘도 빼고 얘도 그 끝에 이렇게. 와, 겁나 날린다. 미친다 진짜. 돈다 돌아.
마감을 안 해서 싼 건가?
근데 이렇게 금방 떨어지는 거는 그 어떤 걸 사도 다 떨어지더라.
응. 이런 반짝이 애들은?
응.
비싼 거를 사도?
응. 쿠팡에서 막 2만원짜리도 사서 떨어지던데. 활용 점정.
구독, 좋아요.
이거는 무드등입니다. 산 김에 와장창 사버렸다.
이왕 할 거 제대로 느낌 내야지.
오!
짜쳐?
개짜쳐.
<laughs>
이거 봐.
여기 눈 내리고 있는데? CG였던 것인가?
사기당했다.
아니면은 눈이 내린대. 아, 그러면 바람이 나오나 보다.
활용 점정.
떼레레레 떼.
되게 안 어울려. <laughs>
<laughs> 대가리 겁나 커.
되게 안 어울려. 도라이바. 냐우! 나이 든 효과음.
<laughs>
과연? 오, 개 시끄러워.
이 눈 오는 게 아니고 소용돌이 치는. <laughs> 무서워.
설마 이거 바람이 무조건 나오는 거야?
불만 나오는 건 아니야?
모드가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.
그러네. 무드등 플러스 눈내림 아니면 무드등 플러스 눈내림 플러스 멜로디.
여러분, 이게 눈 내리는 걸로 보여요? 산타를 고문하는 것처럼 보여요?
약간 마법진에 휩싸여 있는 산타 같은데.
거기다 또 시끄럽, 개 시끄러워. 조용히 해. 산타클로스 진화 메가 산타.
환불할까?
넌 오브제로서 있어라. 그냥 빛만 나는 게 없네. 개 쓸모없잖아. 씨. 일단 너의 위치로 가보실래요? 어떤가요, 여러분? On! 어우, 괜찮은데? 생각보다 예쁜데?
사이즈는 일단 딱 맞게 잘 산 것 같아.
정소리 흘려라, 정소리 흘려. 여러분, 요건 사지 마세요.
이미 샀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
요거 사지 마세요. 개 시끄럽고 개 쓸모 없습니다.
어우, 손에 반짝이 오는 거 봐.
다이소 치곤 괜찮다.
응. 마감이 좀 아쉬울 뿐.
3,000원이잖아.
마감을 안 해서 3,000원인 건가?
그럼 그게 3,000원이라면 만족해야지. 자, 이제 다음 해볼 거는요.
창문 장식.
그렇습니다.
트리만 하면 또 아쉽지.
무조건 아쉽지. 그래서 사온 게 요겁니다, 여러분. 요거. 이렇게 유리 데코를 할 수 있는 건데 다이소라서 잘 떨어질 거예요.
귀엽다 이거.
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
Let's go party, I rock that body. 아름다운 이 밤은 너와 나를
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이걸 여기서 그냥 이렇게 뜨는 거 아니야?
어? 그러네? 뭐야, 씨.
그러면 글씨를 먼저 하고
이 정도?
크리스마스 여기다 이렇게? 이렇게?
뭐 원하는 대로. Let's go party, rock that party.
Rock body. 뭘로 붙이지 근데 얘를?
요렇게 일단 1차 작업 완료.
완.
얘는 얼굴 칸초같이 생겼어.
<laughs> 아니면
심각하게 출렁출렁.
이렇게 한 다음에.
그러면은 일단 이게 하나 먼저 붙여놓고.
됐지, 됐지. 나 머리 좋지?
아주 좋군.
좀 늘어졌으면 좋겠거든, 이렇게.
일단은 위아래 위치를 맞춰.
이렇게 살짝 위로 할까?
딱 요 사이로 요렇게 딱 지나가면은,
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생각하다 보면 내릴까 그냥? <laughs>
아니면 얘를 여기 정도로 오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확 올려버릴까? 딱 요렇게 한 번만 딱 요렇게 딱.
그럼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그렇게 하고 우리 여기서 한번 자를까 그러면?
안 자르고 그냥 얘도 빨갛게 그냥 두는 것도 예쁜 것 같아서. <laughs>
귀엽군.
완성!
완성.
데코 끝! 이 정도 데코로 마무리. 좀 짜치긴 하는데
3만원에 이 정도면 뭐
귀엽다 그래도. 자, 마지막을 장식하러 가보겠습니다.
크리스마스 호수 보이게 요렇게. 깜짝이야.
활용점정.
됐다.
두루가 두루가.
여기를 또 살짝.